잘못과 죄를 가르쳐주고 꾸짖는 슬기로운 이를 만났으면 그와 사귀어라. 마치 감추어진 보배를 가르쳐주는 이를 대하듯 하라. 그와 사귀면 이익이 있을 뿐 손해는 없으리니. 계를 지켜라. 가르쳐라. 그리고 부당한 것을 피하라. 이런 이를 선한 이는 사랑하고 악한 이는 미워하리라. 나쁜 친구와 사귀지 말라. 저속한 사람과도 사귀지 말라. 착한 법과 사귀고 가장 훌륭한 사람과 사귀어라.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은 맑은 마음으로 잘 자리라. 어진이는 언제나 성인들이 말씀한 진리를 즐긴다. 운하의 기사는 물을 끌어들이고 활쟁이는 화살을 곧게 만든다. 목수는 나무를 곧게 다듬고 어진이는 자신을 제어한다. 굳은 바위가 바람에 끄떡없는 것처럼 어진이는 비방과 칭찬의 소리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깊은 못이 고요하고 맑은 것처럼 어진이는 진리를 듣고 마음이 깨끗해진다. 착한 사람들은 모든 것에서 욕망을 버리고 쾌락을 구하여 헛수고를 않는다. 어진이는 즐거움을 만나나 괴로움을 만나나 흔들리는 기색이 없다. 나를 위하거나 남을 위해서 아들이나 재산이나 토지를 원하지 말라. 계를 지니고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바른 사람이 되라. 사람들 가운데서 피안에 이른 이는 아주 적다. 대부분은 강 이쪽에서 서성거릴 뿐이다. 진리가 바로 전해졌을 때 그 이치를 따라간 사람은 피안에 이르리라. 생사의 세계는 몹시 넘기 어려운 것이다. 어진이는 악을 버리고 선을 닦아야 하리. 집을 떠나 외롭고 쾌락이 없는 곳으로 묘방의 약을 구하라. 어진이는 욕망을 버리고 한 푼도 가지지 말라. 마음의 더러움을 씻고 자신을 깨끗이 하라. 깨달음을 얻기 위한 방법으로 마음을 바르게 수양하고 집착을 끊은 다음 소유욕을 버리고 기뻐하며 번뇌를 다 없애어 빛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열반에 들어간 것이다.